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나고 능력이 있다고 해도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기술을 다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옛날에는 모르겠지만 현대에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아야 합니다. 다른 이들과 어울려 살아야 합니다. 문제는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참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요. 단지 관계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기본적인 관점이나 생각, 방식 등을 맞춰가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조금 더 이성적인 방법으로 함께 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예 딱 역할을 나눠서 자신이 맡은 부분만 책임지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하면 퍼즐처럼 자신이 맡은 부분만 정확하게 만들어 와서 그것을 하나로 합쳐 만드는 그런 방식이라고 할까요? 서로 겹치거나 갈등을 빚을 영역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건 진정한 의미에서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한다고 할 때 이런 모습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와 그렇게 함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모든 것을 공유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처럼 다른 이들과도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이들과 함께 할 것을 이야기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원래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일을 통해서 하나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하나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멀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죄로 나뉜 것을 회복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 되었던 모습을 회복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디모데라는 협력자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가지 못하는 곳을 대신 가고 하지 못하는 일을 함께 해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그 동역자를 확인하고 그와 함께하는 하루이기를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